알겠지만 이 노래는 사랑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앞에 나오는 긴 가사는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부분 말씀입니다. 우리 몰라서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손 한번 위로 올려볼까요? 아, 그래도 이지는데 저는 아는데 안 하는 거예요. 몰라서 안 하는 거예요. 이제 큰 목소리로 아는 가사입니다. 정말 큰 목소리 한번 외쳐볼까요?
All you need is love. 빰빰빠라밤.
All you need is love. Love.
Love is all you need.
자, 오늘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행복해요. 행복합니다.
자, 앞으로 노래 하나 같이 불러보세요.
나 이 노래 몰라.
사랑이란 뜻이에요. It's love. 누구를? 누구를?
All you need is love.
Love. Love is all
you need.
사모님도 한마디 하실래요?
Nothing you can see that isn't shown. No way you can be that isn't where you're meant to be.
Easy. 자, 한 번 더 올리고 큰 소리로.
All you need is love. 빰빰빠라밤.
자, 오늘 잊지 맙시다 우리.
All you need is love. Love. Love is all you need. All you need is love.
다 같이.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Love. Love is all you need. Love is all you need. Love is all you need.
안녕하세요.
정봉주는 정봉주는
달려야 한다. 달려야 한다.
우는 사람 한나라당 프락치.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의 이런 참여가 세상을 바꿀 것입니다. 존경합니다, 여러분.
정봉주.
예, 지금 앞에 연기금을 넣어주고 가셨어요. 자, 예, 죄송합니다. 그건 나중에요. 예. 네, 예. 자, 이제 마지막 인사 드릴 시간인데요. 주인공이 좀 나중에 부르려고 그랬더니 또 벌써 나오셨어요. 고태를 못 찾고.
자, 달려라 정봉주 책 높이 드세요.
이제 한 번씩, 나꼼수 멤버들 한 번씩 그 마지막 인사, 송별하는 멘트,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인사는 우리 그 음악을 좀 틀어주세요. 같이 음악을 들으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그냥 순서대로 해야겠네요. 김용민 씨부터 한번 마지막 보내는, 이제 당분간은 이 자리가 마지막 시간이 될 겁니다. 네, 마지막 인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놓지는 않으세요. 자, 김용민 씨입니다.
자, 무도사가 어디 있어? 눈 벗고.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 정부 들어서 참으로 많이 잘리고 참으로 많이 씹히고 참으로 많이 밟혔습니다. 뭐 이분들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이런 거를 스펙으로 생각합니다. 이 정권 들어서 자신의 인생에 스크래치 한번 안 난 사람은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예. 우리 민주당 원혜영 대표님 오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아, 정상현 대표님 오셨네. 예. 예. 간단하게.
오늘 우리 민주통합당이 BBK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고 정봉주 의원을 BBK 진상조사위원장으로 임명했습니다. 비록 감옥에 있지만 BBK 진상은 정봉주 의원과 함께 시민 여러분과 함께 우리 민주통합당이 반드시 밝혀내겠습니다. 또 민주통합당의 천정배 의원을 BBK 진상조사 위원장 정봉주 구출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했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자, 오디오 좀 올려주세요.
예. 자, 절대로 쫄지 말고 이 정권 들어서 탄압받은 걸 영광으로 생각하고 힘차게 정진합시다.
네, 다음은 주진우 기자입니다.
파도가 밀려옵니다. 밀려왔어. 파도가 밀려옵니다. 저희는 굴하지 않고 끝까지 맞서겠습니다. 즐겁습니다. 요 옆에 검찰 법원이 있습니다. 얘네들이 상대해보지 못한 잡놈들입니다. 저희들이 항상 저희 식대로, 꼼수식대로 기쁘고 즐겁게 맞서주겠습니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이 인사말을 끝내고 정봉주 의원이 들어갑니다.
대단히 섬뜩한 목소리였대요. 아, 어떤 분이 사랑해 기다릴게 하는데 목소리가 이랬어요. 사랑해 기다릴게. 김어준 울면 100만 원 빵입니다.
제가 정봉주 의원을 거의 한 10년간 매일 만났어요. 지겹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들어간다고 하니까 어깨 축지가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아요. 아마 정봉주 의원을 보낸 사람들은 웃고 있겠죠, 지금. 까불더니 꼴 좋다고. 그들에게 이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실컷 웃어둬라. 그 웃음이 마지막이 될 테니까. 저희가 꼭 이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봉주 의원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오늘 우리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겼습니다.
우는 사람은 한나라당, 우는 사람 한나라당. 우리가 울면 저들이 웃습니다. 우리가 웃어야 저들이 웁니다. 오늘 우리는 이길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이기는 싸움 하겠습니다. 저는 교도소에 만연해 있는 쥐잡으러 들어갑니다. 지금 우리는 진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이길 날이 머지않았다는 것을 서로 약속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은 진실이 갇히지만 내일은 거짓이 갇힐 겁니다. 그 거짓의 주범은 누군지 우리 국민들은 똑바로 알고 있습니다. 저 정봉주가 구속됨으로 인해 이제 BBK 판도라 상자는 국민 여러분들께 활짝 열릴 것입니다. 진실은 오늘 갇히지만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곧 승리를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저 정봉주는 두려워하지 않고 갇히겠습니다. 진실과 함께 갇히고 그 진실이 승리하는 날 여러분들과 함께 더 힘차게 환하게 웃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Don't worry, 비봉주.
정봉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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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달려가세요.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정 의원님 그리고 들어가는 길인데요. 우리 가능하면 좀 멋지게 보내주죠. 정문이 바로 저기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제 이야기에 좀 협조를 좀 해주셔야 정 의원님 막 이렇게 오징어처럼 빈대떡처럼 이렇게 들어가면 부담스러워지잖아요. 일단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자, 그리고 아까처럼.